안녕하세요 여러분, 봄아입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업데이트 뉴스 새로 나와서 갖고 왔는데요. 이천이십 년 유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 같이 볼까요? 첫 번째는 리니지M 업데이트 영일 에르자발 vs 샌드웜 개선, 진영전이 개선된다고 하는데요. 보시면 계급 변신 효과 상향, 그리고 샌드웜 몬스터 밸런스 조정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전에는 아무래도 밸런스가 좀 안 맞아서 한쪽이 주로 이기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번으로 이제 좀 비등비등해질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. 그 다음은 진영전, 아까 전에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컬렉션 이벤트 다시 하네요. 요거는 한 달 정도 하는 거고요. 진영전 승리 보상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명예훈장 이벤트를 모아서 명예 컬렉션을 달성해보래요. 요것도 딱 한 달짜리인데요. 명예훈장 두 개로 경치 보너스 십 퍼센트, 그리고 피 백, 근원 데미지 일. 괜찮네요. 요거는 웬만하면 꼭 참여하셔서 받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업데이트 공삼 최고의 힘을 증명하라 시련의 탑 이벤트. 시련의 탑, 이게 참 마음의 시련이잖아요. 삼 주 동안 하네요. <laughs> 시련의 탑 일 일 다섯 번 할 수 있다고 적혀 있고요. 새로운 시련, 일단은 새로 나온 요 스킬들은 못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저번처럼 시련의 탑 버프 코인도 파네요. 요 버프 코인을 구매하게 되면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. 주요 보상이 희병카드 상자, 희귀 마법인형 카드 상자, 그리고 액세서리 요렇게 준다고 하네요. 여러분, 또 시련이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 화이팅! 그 다음은 마지막 업데이트 공사 라라의 진귀한 보급 상자. 이번에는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 한 개, 비티 교환증서, 다이아 천이백 개, 드다 오십 개네요. 어쨌든 여러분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밤 열 시 반에 생방하니까 여러분 시간 되시면 찾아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봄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